JK Car Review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민간용 차량이 아니라 전장에서 믿을 수 있는 전우 같은 존재, 이천이십육 년형 한국군 군용 트럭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전투 물자 수송, 병력 이동, 긴급 구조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성능과 내구성에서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한국군 군용 트럭은 강력한 철제 프레임과 최신 방탄 소재를 조합해 제작되었습니다. 전면부는 공격적인 라디에이터 그릴과 대형 엘이디 전술 조명이 장착되어 있어 악천후나 야간 작전에서도 시야 확보가 용이합니다. 차량의 차체 높이는 기존 모델보다 약간 높아져 수로와 험준한 지형을 더 쉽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대형 오프로드 타이어는 진흙, 눈, 모래에서도 강력한 접지력을 발휘하며 차체 측면에는 장비 고정용 레일과 사다리가 장착되어 신속한 적재와 하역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방과 후방 모두에 견인 장치가 있어 다른 차량을 구조하거나 대형 트레일러를 끌 수 있습니다. 내부는 군용 차량답게 실용성과 내구성이 최우선이지만 최신 기술이 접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은 완전 디지털 계기판과 전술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작전 경로를 실시간으로 표시합니다. 좌석은 방수방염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충격 흡수 서스펜션 시트 덕분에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병력석에는 최대 스무 명까지 탑승 가능하며 개별 안전벨트와 장비 거치대, 무기 보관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실내 조명은 야간 투시경과 호환되는 적외선 모드로 전환할 수 있고 통신 장비는 장거리 무전과 위성 통신까지 지원합니다. 성능은 정말 놀라울 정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오백오십 마력급 브이에잇 디젤 터보 엔진을 기반으로 고출력 전기 모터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사용합니다. 이를 통해 도로에서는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까지 주행 가능하며 험지에서도 안정적인 속도를 유지합니다. 육 곱하기 육 또는 팔 곱하기 팔 구동 시스템 옵션이 제공되어 지형에 따라 최적의 구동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연료 효율성도 크게 향상되어 한 번의 주유로 최대 천이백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하이브리드 모드에서는 저소음 주행이 가능해 은밀 작전에도 적합합니다. 내구성 측면에서도 완벽에 가깝습니다. 차체 하부는 지뢰나 급조 폭발물, 아이이디에 견딜 수 있도록 V자 형태로 설계되었으며 방탄 수준은 STANAG 레벨 삼 이상을 만족합니다. 엔진과 변속기는 방수 설계가 되어 있어 최대 일 점 오 미터 깊이의 물을 건널 수 있습니다. 또한 고온 사막, 혹한 지역, 고산지대 등 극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하도록 냉각 및 히팅 시스템이 강화되었습니다.
가격을 살펴보면 당연히 민간에 판매되지 않고 군용 계약으로만 구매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기본 모델의 경우 대당 약 사십오만 달러, 한화로 약 육억 원대에 책정되며 방탄 강화, 전자장비 업그레이드, 특수임무 패키지 등을 포함하면 팔억 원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 가격은 장비 수명, 유지보수 비용, 임무 성공률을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육 한국군 군용 트럭은 단순한 수송 차량이 아니라 다목적 전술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은 강인하고 실용적이며 내부는 효율성과 첨단성을 겸비했고 성능은 세계 어떤 지형과 환경에서도 임무를 완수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이런 차량이야말로 전장에서 진정한 승리를 뒷받침하는 보이지 않는 영웅입니다. 오늘도 JK Car Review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흥미로운 차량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